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방송에 도움이 되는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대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마구마구 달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윤석열이 국민의힘에 입당을 하자마자 여기저기서 그냥 의혹들이 터져나오고 있고 뭐 같은 편인지 아닌지 그냥 여기저기 공격을 하고 수비하고 공격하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윤석열 캠프에서는 이런 의혹들 하나하나를 수습하려고 안간힘을 다 쓰고 있는데 드디어 이제 막지 못합니다. 이제는 이런 의혹들하고는 차원이 틀린 거대한 산에 이 윤석열이 딱 맞부딪힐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박근혜대통령 탄핵 정국에 대해서 윤석열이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다큐로 제작을 해가지고 전 국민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졌어요. 자, 여러 차례 윤석열이 당시에 있었던 일을 전 국민에게 폭로를 하고 누가 지시를 했는지, 아우 나는 그때는 진짜로 뭐 촛불에다가 뭐 좌익들 민주노총 내가 어쩔 수가 없었다, 나도 속았다, 그리고 자신이 그럴 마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밝히라고 방송에서 제가 여러 번 떠들어댔고 또 다른 방송에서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지적도 했었는데 이자는 지금까지도 자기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수사할 마음이 없었다는 둥 급기야 보수의 지지층 이탈을 막기 위해서 악순환의 고리를 그냥 덜썩 잡고 말았어요. 박근혜 대통령 어머님이신 육영수 여사의 생가까지 가서 그런 쇼를 하는 바람에 이제는 타이밍을 완전히 놓쳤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제 와서 무릎을 꿇고 사과를 한들 별 의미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윤석열은 아마도 막다른 골목에 딱 몰렸을 때, 빈치에 딱 몰렸을 때 아마도 서울구치소에 가서 또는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이 되신다면 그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우는 쇼까지 하는 그런 거를 한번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자예요. 이걸 또 지지하는 희한한 국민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봅니다. 자, 윤석열의 이런 행동은 강도짓을 해놓고 증거들이 즐비한데도 끝까지 자신은 강도짓을 안 했다. 우기다가 막판에 빼도 박도 못할 상황이 왔을 때 죄송합니다. 저는 강도짓을 할 마음이 없었는데 제가 시켜서 어쩔 수 없이 했습니다. 아우 정말 죄송해요. 이렇게 사과를 하면서 이거를 또 받아주는 꼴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그런 현상이 벌어져서는 안 되는 거고요. 이거는 절대로 용서가 불가능한 짓을 윤석열이 한 것이고, 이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치가 무너졌고요. 좌익들에게 정권을 넘겨주면서 이 짧은 시간 동안 국가의 좋은 시스템들이 완전히 다 붕괴가 돼버리고 국민들의 삶은 완전히 북한의 인민처럼 돼버렸기 때문에 이자의 불법적이고 조작 날조 온갖 누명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그리고 감옥에서 옥살이를 하게 한 점은 절대로 용서가 안 된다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서 현재 전 월간조선 기자였던 우종창 기자가 탄핵 백서라는 이런 책을 출간한 데 이어서 이번에는 탄핵 정국 당시에 벌어졌던 모든 일들을 영화, 다큐 등등으로 전 국민이 이해하기 쉽게 또 편하게 영상으로 보실 수 있도록 제작을 계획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제작비 모금이 뭐 15억인가 그런데 뭐 자기 재산을 털어서 이렇게 하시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강력한 의지와 함께 지금 이런 다큐를 제작하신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따로 우종창 기자님을 모시고 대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그리고 또 우종창 기자의 수십 년간의 커리어를 바탕으로 우리가 좋은 말씀을 좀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제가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우 흥미로운 건 이재명의 성남FC 의혹이 오늘 또 불기소, 혐의 없음으로 결론이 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재심에 희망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재명 같은 경우는 누가 보더라도 여러 기업으로부터 성남FC 광고비 명목으로 돈을 내도록 강요했다라고 이렇게 봤었는데, 자, 이거를 지금 문재인이 불기소 처분해줬다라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게도 명확한 명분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 설립 자체도 몰랐고 단 한 푼의 돈을 받지 않았다라는 것이 모두 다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또 박근혜 대통령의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은 단심제로 알고들은 계시겠지만 아닙니다. 탄핵 심판 자체가 형사소송법상으로 진행됐기 때문에 재심 사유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이 문제를 헌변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대리인이 돼가지고 탄핵 심판이 잘못됐다라는 재심을 우종창 기자께서 사실 관계를 밝히고 헌변에서 법리 문제를 만들어서 올해 연말까지 서류를 만들기로 했다는 겁니다. 자, 점점 희소식들이 들려오고 있고요. 한마디로 이재명의 불기소 처분을 명분으로 재심 사유가 하나 더 생긴 것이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검찰이 증거를 숨기고 증거 인멸을 하고 위증 교사까지 저지르고, 윤석열을 보세요. 중앙지검장 때 본인이 박근혜 대통령의 죄를 별건으로 아주 불법적으로 만들어가지고 재구속을 시키고, 이건 뭐 손으로 셀 수가 없는 재심 사유가 널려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숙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윤석열의 의혹 중에 고발 사주에 대해서 김웅이 지금 뭐 기자회견까지 하고 뭐 별짓을 다 하고 앉아 있는데, 한마디로 이건 횡설수설. 아니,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그 기자의 질문에 그냥 받았으면 받았다, 안 받았으면 안 받았어요, 이 말만 하면 될 것이지 무슨 문재인 따라하기입니까? 유체이탈 화법으로 뭐 두 가지 예를 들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 자료들이 사실이라면 정황상 제가 손모 씨로부터 그 자료를 받아 당에 전달한 것일 수도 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조작 가능성을 제시하고 명의를 차용했다라는 주장도 있다. 이건 무슨 소리예요? 안 받았으면 안 받았다, 받았으면 받았다 한마디만 하면 될 거를 무슨 남 얘기하듯이 이게 자다가 옆 사람 마누라 다리 긁는 소리라고 앉아있어요. 자, 완전히 문재인식 유체 이탈 화법이고요. 지한테 질문한 건데 뭔 놈의 아니면 아니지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다? 이게 뭡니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자, 아무튼 이 김웅 기자도 명백하게 국민을 곤충으로 보는 거가 아니라면 이런 궤변을 늘어놓을 수가 없다라는 거고요. 1년도 안 된 놈의 일인데 지금 나이도 40, 50도 안 됐어요. 이 고발장을 받은 기억이 안 난다라고 이러고 앉아 있어요. 아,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이런 말 하려면 기자회견 뭐 하라고 했니? 바쁜 기자들 불러다 놓고. 네 부모님 이름은 기억하는지 내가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가 잘못한 게 없는데 뭔 놈의 책임을 지고 유승민 캠프의 대변인직에서 물러나겠습니다 이러고 앉아있어요. 아니 그냥 의원직 사퇴를 해. 니까지 놈이 무슨 보좌관들 주렁주렁 끌고 다니면서 국회의원직을 한다 그래. 자, 아무튼 이런저런 윤석열 관련해서 의혹들이 터져나오고 있는데 이 사건을 누가 폭로한 겁니까? 뉴스버스라는 매체에서 터뜨린 거지 않습니까? 여기 누가 운영합니까? 전 TV조선 기자이자 박근혜대통령 탄핵의 1등 공신인 이진동이가 TV조선에서 미투 의혹 등으로 파면당하고 자신이 뉴스버스라는 매체를 설립을 하고 설립된 지 한 달밖에 안 된 매체에 윤석열의 부인인 김건희가 그 많은 언론사들을 다 제끼고 하필 한 달짜리 설립된 지 한 달짜리 이진동의 뉴스버스와 이 인터뷰를 해가지고 나는 줄리가 아닙니다, 이런 해명 기사까지 내보내준 그런 뉴스버스에서 이번에 윤석열의 의혹을 터뜨린 겁니다. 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윤석열과 이진동이 얼마나 친했는데, 그러니까 불과 뭐 몇 달 전만 해도 윤석열 편이었던 이진동이 왜 느닷없이 윤석열의 와이프 김건희의 해명 기사까지 써줬던 그 친절한 이진동 씨가 왜 윤석열을 이 폭로를 하는 건지, 자, 이것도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이런 이진동의 폭로와 김웅의 이 해명이라든지 이 돌아가는 꼴을 보시면 어딘가가 이거 허술하지 않습니까? 이진동이 느닷없이 폭로를 하고 누가 제보를 했느냐에 제보자의 보호 차원에서 밝힐 수 없다라고 하는데, 이진동 이놈은요, 과거에도 우종창 기자와의 법정 싸움에서도 검찰 간부 A 윤석열이잖아. 이거에 대해서도 판사가 이 검사가 윤석열이 아니야, 그것만 얘기해. 그런데 취재원 보호 차원에서 밝힐 수가 없습니다. 이런 자입니다. 자, 이진동 기자는 탄핵정국 때 이렇게 시작되었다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에 무려 14페이지에 걸친 이 검찰 간부 A씨, 이거 윤석열 엄청 띄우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이 윤석열을 엄청나게 자랑한 자가 이진동이고, 검찰 간부 A가 블랙리스트 수사한 것도 본인이 이진동 자기가 정보를 줬기 때문에 한겨레가 최순실 특종을 한 거고, 자기가 주지 않았으면 한겨레가 감히 최순실 특종을 하지 못했을 거라고 이렇게 지 입으로 밝힌 자예요. 당시 우종창 기자가 윤석열이 이 검찰총장 옷을 벗고 난 후에 서면 질의서를 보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둘이 관계가. 윤석열은 기억이 안 난다 이러고 앉아있고, 아니면 아니지 무슨 놈의 기억이 안 나. 치매야 치매. 자, 그런데 이진동이라는 사람이 기자인 건 알고 있다. 요 말만 했다라는 거예요. 이딴 식입니다. 아니, 윤석열도 마찬가지. 아니면 아니다. 기면 기다. 그러면 되지. 뭘 저딴 식으로 답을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답변을 합니까? 한마디로 구린 게 있으니까 김웅처럼 이렇게 베베 꼬아갖고 답변을 하는 거예요. 시간만 질질 끄는 거고. 그리고 윤석열과 이진동은 한편 아니었습니까? 탄핵의 주범끼리. 그런데 왜 지금 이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같은 편이었던 자들이 왜 이렇게 틀어졌는지, 왜 윤석열의 뒤통수를 치는 건지, 그 이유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탄핵 정국 당시 이 특검의 수사팀장으로 윤석열은 정경유착이 있었을 것이다. 이런 예단만으로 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무려 592억 원의 뇌물수수로 엮었다라는 것이고요. 이거는 뇌물수수로 초점이 맞춰졌던 거예요. 노무현 탄핵 때 헌재에서 이 뇌물죄가 성립이 안 되면 대통령을 이거 탄핵시킬 수 없다. 이런 교훈을 갖고 그냥 초장부터 국회 탄핵 소추부터 주구장창 박근혜 대통령이 정경유착으로 뇌물로 그냥 엮었던 겁니다. 민주노총의 지시를 받고 어떻게 하든지 이 탄핵이라는 설정을 딱 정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뇌물로 엮다 보니까 저렇게 자신들도 상상을 하지 못하는 금액이 돼버린 거고, 그러다 보니까 30년 구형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저 정도 592억 원의 뇌물이면요, 30년이 아니라 무기징역을 때려도 아무런 이상할 것이 없을 정도로 엄청난 뇌물 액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의 큰 잘못은 대국민을 상대로 거짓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탄핵 정국 당시에는 뭐 민주노총과 문재인 쪽의 압박에 어쩔 수 없이 뭐 그렇게 됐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건 명백히 우리가 잘못된 수사였고 다시 재수사가 되어야 된다. 뭐 이런 식이라도 이렇게 사과를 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이자는 지금까지도 전 국민을 상대로 대놓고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서울중앙지검장 누가 했어? 당신이 했잖아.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불법적으로 별건 수사를 통해 가지고 추가 구속영장을 신청한 사람이 누굽니까? 말을 해보라고 윤석열 씨. 그래놓고 박근혜 대통령을 불구속 수사하려고 했다? 야, 이게 사람입니까? 거기에 박근혜 대통령을 아직까지도 옥살이를 하고 계시는데, 그래놓고 어디 감히 육영수 여사의 생가에 가서 자신은 검찰의 소임을 다했다라는 등 이런 궤변을 늘어놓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사람이냐 이 말입니다. 대전고검으로 좌천돼 있던 윤석열 검사하고 TV조선 기자인 이진동하고 서로 전화도 엄청나게 하고 그런 사이였던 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둘이 하는 짓을 보세요. 모른대 모른대. 이건 두 사람 중 어느 한쪽이든 살아남기 위해서 핵폭탄 같은 이 폭로로 인해서 둘이 같이 그냥 쫄딱 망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거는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이거 거짓은 오래 못 갑니다. 자, 윤석열이 정말 나쁜 사람이라는 것이요, 조작 날조 수사도 그렇지만 그 이후의 행동들이 아니겠습니까? 이진동뿐만이 아니라 한겨레 김의겸하고도 밤새도록 폭탄주를 마시면서 박근혜 3년이 수모와 치욕의 세월이었습니다. 한겨레 덕에 제가 명예를 되찾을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러면서 박근혜의 원한 맺힌 윤석열이 김의겸 당시 한겨레 기자에게 고개를 다 숙이고 감사의 인사를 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자가 지금 하는 짓거리를 보십시오. 잘 살고 있는 한 가정의 가장을 온갖 조작 날조 수사로 30년 구형을 때려갖고 옥살이를 시키고 있으면서 그 틈을 타갖고 그 가정의 가장이 되겠다라고 집구석에 들어앉아 있고, 또 그런 범죄자를 자신의 진짜 아버지를 좀 꺼내주세요라고 하면서 현재 아버지로 받들고 있는 이 보수의 일부 세력들을 보고 있는데 이게 분통이 안 터지냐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 호랑이 굴에 끌려가도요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살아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저기에서 지금 공작지들이 난무한데 우리라도 정신 바짝 차려서 진실의 목소리를 낸다면 저들은 움찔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못합니다. 얼마나 야비한 인간들인데 저 국회의원들이. 이 점만 명심하시면 될 듯하고요. 하루빨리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과 이 나라가 정상적인 국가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내각제 개헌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들의 지금 공작의 핵심 본질은 내각제 개헌을 하기 위해서 지금 무한리필 대선 후보를 막 뿌려대고 있는 겁니다. 자, 나라가 없는데 살아서 뭐합니까? 라는 각오로 하루하루 거짓 없는 진실된 애국방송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